수박은 토마토 넓이 두 배인데 이 높이 같으니까 얘를 x라고 하면 여기는 이 엑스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오이 토마토 같으니까 여기 x 해주면 돼요. 얘랑 얘랑 같다 했습니다. 여기 가로의 길이가 사 엑스거든. 그럼 높이가 얘가 절반이 돼야 돼. 그래서 얘를 b라고 y, b, x, y. 얘를 y라고 하면 얘는 이 와이 되어주면 음, 수박이랑 참외가 같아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길이가 육십인 구분선 가로 싹 다 더하면 이거 사 엑스, 사 엑스, 사 엑스에서 가로는 십이 엑스입니다. 세로는 이 와이가 네 개가 있어서 요 라인에는 팔 와이 되고 여기는 이 와이가 되어서 십 와이가 되죠. 이게 육십이에요. 밭의 전체 넓이는 사 엑스랑 삼 와이랑 얘가 산술기하 형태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함수로 굳이 대입도 할 수 있긴 있겠는데 산술기하로 만약에 생각할 거라면 음, 뭐 이 형태다. 요, 요거 가지고 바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십이 엑스 더하기 십 와이는 이의 루트에 십이, 백이십 엑스와이, 그 다음 얘가 육십이거든요. 이 나누고 제곱하면 구백 되고 얘는 백이십에 엑스와이가 됩니다. 십으로 나누면 넓이랑 같죠. 예, 십이 엑스와이가 넓이니까. 그래서 양변을 십으로 나누면 구십, 십이 엑스와이 얘가 넓이야. 그래서 넓이 최대값은 구십이에요. 이렇게 산술기하로 찾든 아니면 뭐 y를 한번 소거해 볼까요? 넓이는 사 엑스에 십이라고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얘가 십이 엑스의 y 자리에다가 y 자리에다가 요거 육십 마이너스 십이, 육십 마이너스 십이 엑스 나누기 십, 십분의 마이너스 십이를 앞으로 보낸다 손치면 십이랑 어, 마이너스 오분의 육을 앞으로 보낸다 치면 이 남는 게 x랑 십이로 빼냈으니까 오, x 마이너스 오랑 요런 형태로 남을 거예요. 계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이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영하고 오를 x절편으로 하는 요런 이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x가 얼마가 될 때 이분의 오가 될 때 최대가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분의 오를 여기다 그냥 대입을 하면 돼요. 그럼 아마 구십 나오겠죠. 함수적으로 풀 거면 이렇게 풀고, 막 마이너스가 상거로우면 요거를 마이너스는 안 빼내고 그냥 뭐 오분의 칠십이 x에 오 마이너스 x라고 두고 요 이차함수 그림을 연상을 한 다음에 오, 중점에서 최대값 가지겠네 이렇게 찾을 수도 있을 테고. 그렇습니다.